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화해, 월트 휘트먼. 만상을 굽어보는 창공처럼 아름다운 말 아름답도다. 전쟁과 그 도둑질이 미구에 자취없이 사라지고 죽음 밤 그 자매의 손길이 끊임없이 이때 묻은 세상을 되풀이해서 조용히 씻어낸다는 것은 내 적수는 이제 죽었다. 헬쓱한 얼굴로 관속에 조용히 그가 누워있는 것을 나는 보고 다가선다. 허리 굽혀 관속의 백지장 얼굴에 가볍게 입술을 갖다 댄다. 월트 휘트먼 시집 풀잎에서. 떠오르는 한 사람의 얼굴이 어른거리지만 더 이상 나아가고 싶어하는 상상의 나래를 오늘은 제어시킨다. 다만 화해의 시간이 빨리, 그러나 합당한 대가를 철저하게 다 지불한 후에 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볼 뿐이다. 천망해회 소위 불로 하늘의 거물은 눈이 굉장히 넓어서 성근 것 같지만 죄인은 결코 빠뜨리지 않는다. 노자. 오 나여 오 삶이여. 월트 휘트먼. 오 나여 오 삶이여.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질문들, 믿음 없는 자들의 끝없는 행렬에 대해, 어리석은 자들로 가득 찬 도시들에 대해, 나 자신을 영원히 자책하는 나에 대해 나보다 더 어리석고 나보다 더 믿음 없는 자 누구인가? 헛되이 빛을 갈망하는 눈들에 대해, 사물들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 언제나 다시 시작되는 투쟁에 대해, 형편없는 모든 결말에 대해 발을 끌며 걷는 내 주위의 추한 군중에 대해, 공허하고 쓸모없는 남은 생에 대해, 나를 얽어매는 그 남은 시간에 대해 오 나여 반복되는 너무 슬픈 질문, 이것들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는가? 오 나여 오 삶이여. 답은 바로 이것, 내가 여기에 있다는 것, 삶이 존재하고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 장엄한 연극은 계속되고 너도 한편의 시가 될 수 있다는 것. 풀잎 월트 휘트먼. 땅과 태양과 동물들을 사랑하라. 불을 경멸하라. 필요한 모든 이에게 자선을 베풀라. 어리석거나 제정신이 아닌 일이면 맞서라.
당신의 수입과 노동을 다른 사람을 위한 일에 돌려라. 신에 대해 논쟁하지 말라. 사람들에게는 참고 너그럽게 대하라. 당신이 모르는 것, 알 수 없는 것 또는 사람 수가 많든 적든 그들에게 머리를 숙여라. 아는 것은 적어도 당신을 감동시키는 사람들, 젊은이들, 가족의 어머니들과 함께 가라. 자유롭게 살면서 당신 생애의 모든 해, 모든 계절, 산과 들에 있는 이 나뭇잎들을 음미하라. 학교, 교회, 책에서 배운 모든 것을 의심하라. 당신의 영혼을 모욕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멀리하라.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라. 바다를 모두 건넌 뒤에 이미 건넌 것으로 보이지만 위대한 선장들과 기관사들이 제 일을 완수한 뒤에 고귀한 발명가들, 과학자들, 화학자들, 지질학자들, 민족학자들 뒤에 마침내 시인이라 불릴 만한 사람이 오리라. 하나님의 참자녀가 와서 제 노래를 부르리라. 윌터 휘트먼 풀잎 중에서. 한 아이가 물었다. 풀잎이 뭐예요? 손 한가득 그것을 가져와 내밀면서 내가 그애에게 뭐라 답할 수 있을까? 그것이 무엇인지 그 애가 알지 못하듯 나도 알지 못하는데 어쩌면 그것은 푸른 실로 짜 만든 내 천성의 깃발인지도 몰라. 아니면 그것은 하나님의 손수건이리라. 어디엔가 은밀히 당신의 이름 아로새긴 향기로운 선물 일부러 흘리시고는 우리가 그것을 주었을 때 누구의 것이냐고 묻는 것일지도 몰라. 아니면 풀잎 그 자체가 아이, 아니면 그것은 하나의 그림 문자이리라. 넓은 또 좁은 곳 가리지 않고 어디서나 자라나면서 흑인이나 백인, 캐나다 사람, 버지니아 사람, 국회의원, 노예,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자라나면서 똑같이 고루고루 나누어주고 받아들인다는 뜻이리라. 무덤 위 풀은 아름답게 자란 머리카락인 듯도 하다. 보들보들한 풀, 나는 너를 정답게 맞으리라. 너는 많은 젊은이들의 가슴 한가운데서 힘차게 나왔을 것이며 내가 그 젊은이들을 알았더라면 그들을 사랑했으리라. 너는 늙은이들로부터, 아니 어머니의 무릎을 금방 떠난 갓난 아기로부터 나와서 지금 어머니의 무릎을 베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풀은 할머니의 백발로부터 나왔기에는 너무도 검고 할아버지의 수염으로부터 나왔기에는 훨씬 더 검으며 불그스레한 입천장에서 나왔다고 하기에는 검은 편이다. 오, 나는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풀은 무의미하게 입천장에서는 나오지 않았다. 지금은 죽고 없는 젊은 남녀들이 보내는 암시나 할아버지들이나 들과 할머니들과 그들의 무릎을 쉽게 떠난 갓난아기들이 주는 암시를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으련만. 젊은이들과 할아버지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할머니들과 갓난아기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어디엔가 살아있을 것이요. 조그만 풀잎조차도 죽음은 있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소. 죽음은 있다고 해도 생명은 생명으로 인도해 갈 뿐이요 생명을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요. 생명이 나타나면 죽음은 사라지는 것이며 만물은 앞으로 멀리까지 나아가고 종말은 없는 것이요. 그래서 죽음이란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더 행복한 것이요. 나 자신의 노래 6에서 재빠른 바람, 공간, 나의 영혼, 자, 나는 내가 상상하는 것이 진실임을 안다. 내가 풀밭 위를 뒹굴거리며 상상하는 것, 내 침대에 홀로 누워 상상하는 것, 그리고 다시 아침 별들이 흐릿하게 사라질 때 해변을 걸으며 상상하는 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나 자신의 노래 33 중에서 여기저기 동전을 눈에 달고 걸어가는 배의 탐욕을 채우려고 멋대로 숟가락질을 하는 머리들, 표를 사거나 받거나 파는, 그러나 축제에는 단 한 번도 가지 않는 땀을 흘리고 쟁기질하고 탈곡하는, 그리고는 임금으로 쌀겨나 받는 많은 사람들, 몇몇 사람들 빈둥거리며 소유하는, 계속하여 미래를 원하는 나 자신의 노래 42 중에서 나는 영원한 여행을 떠나고 있다. 내 표식은 비옷과 좋은 신발과 숲에서 자른 지팡이다. 내 친구 중 누구도 내 의자에서 편치 않다. 나는 의자도 교회도 철학도 없다. 여자가 되는 것은 위대한 것과 같이 남자가 되는 것도 위대하다고, 그리고 인간의 어머니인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다고. 이 세상에 똑같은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선하다. 지구도 선하고 별도 선하고 그들을 뒤따르는 것들도 선하다. 나는 서서 동물들을 오래 바라본다. 그들은 애쓰지 않고 자신들의 상황에 불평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들은 어둠 속에 깨어 일어나 자신의 죄 때문에 울지 않는다. 하늘의 보리알갱이보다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는 내 모습을 본다. 우주와 집중하는 물체는 영원히 나를 향해 흐른다. 나는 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다. 모든 것은 나를 향해 쓰여지고 나는 그 글의 의미를 알아야 한다. 공간과 시간, 나는 그것을 진실이라 여긴다. 나는 내 삶의 궤도가 어느 목수의 컴퍼스에 의해 지워지는 일은 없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시간의 광대함을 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죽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 모든 사물들은 제각기 모두 진실을 품고 있다. 그러므로 그것이 무엇이든 내가 행하고 말한 것은 결국 다시 나에게 돌아올 것이다. 내가 나의 어머니로부터 탄생하기 전에 여러 세대가 나를 인도했고 발 아래 끝은 모두 내가 걸어온 자국. 나는 다시 오르고 또 오른다.
윌터 휘트먼 백주기 기념시집 나의 노래 중에서 발췌.